여러 사건 사고들이 이어진 어려웠던 한 해를 떨쳐버리고 설렘 속에 새해를 맞을 시민들, 새해엔 더 건강하고 바라는 일이 이루어지기를 기원했습니다. 김윤정 기자입니다.
을사년 푸른 뱀의 해를 맞아 해운대해수욕장 백사장에 뱀 모양의 새해 상징 조형물이 설치됐습니다. 백사장에 나온 가족 단위 나들이객들은 희망과 설렘이 가득한 푸른 뱀의 해를 꿈꿔봅니다. 안 좋은 일들은 가는 해에 다 떨쳐버리고 새로운 한 해 좋은 일들만 있길 바랬습니다.
저희 가족 건강하게 잘 무탈하게 지냈으면 좋겠고 올해 좀 마무리가 조금 좀 많이 좀 안타깝기는 한데 내년에는 더 좋은 일들이 많이 많이 생기는 한 해였으면 좋겠습니다.
또 뱀의 지혜를 모아 새로운 시작과 변화는 물론 가족, 친구들과 함께 모두의 건강과 행복을 빌었습니다.
온 가족 건강하고 우선 음, 저희 대한민국 정국이 <laughs> 빨리 정진됐으면 좋겠고 그래서 모두가 건강하게 평안하게 <laughs> 새해를 맞이했으면 좋겠습니다.
직장에서도 일 잘 풀렸으면 좋겠고요. 저희 가족들도 다 건강히 그 뭐 새해 소망 잘 이뤘으면 좋겠습니다.
한편 제주항공 여객기 추락사고로 일월 사일까지 국가 애도기간이 선포된 만큼 삼십일일 광안리 해수욕장에서 열릴 광안리 엠 드론쇼 카운트다운 특별 공연과 일월 일일 영 시 시민의 종 타종 행사가 취소됐습니다. 민락 수변공원에서 진행 중인 빛축제 조명도 일월 사일까지 조명을 끌 것으로 각종 행사들이 취소되거나 축소 운영됩니다. 을사년 이천이십오 년에는 시청자 여러분 모두 건강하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 비티비 뉴스 김윤정입니다.
채널 비티비.